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볼 이야기들은요. 정말 현대 전쟁의 모습을 완전히 바꾸고 있는 이 드론 기술, 그리고 여기에 미국이 어떻게 정책적으로 대응하고 있는지 이 두 가지 흥미로운 내용을 좀 다뤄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특히 그 뭐랄까 값싼 소형 드론들이 생각지도 못한 그런 위력을 발휘하는 현실하고요. 또 미래 기술 주도권을 딱 잡으려는 미국의 움직임, 이게 상당히 눈에 띄는데요. 어떤 내용들인지 한번 깊이 들어가 볼까요?
네, 이번 자료들을 보면요. 기술 발전이라는 게 실제 전장에서 그리고 또 국가 정책에 얼마나 즉각적으로 영향을 미치는지 아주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네, 그렇죠.
우크라이나 전선에서 나타난 그 소형 드론의 파괴력부터 시작해서 또 현직 미국 대통령이죠. 트럼프 행정부가 추진하는 미래 항공우주기술 육성 전략까지 그 핵심 내용하고 또 어떤 의미가 있는지 좀 깊이 있게 들여다보겠습니다.
아, 기대됩니다.
이 변화의 흐름 속에서 당신이 또 무엇을 발견할 수 있을지 같이 한번 찾아보시죠.
좋습니다. 그럼 먼저 그 우크라이나 전쟁 사례부터 좀 짚어봐야 할 것 같아요. 이게 정말 충격적이더라고요. 수백억 원짜리 러시아 전략 폭격기가 있지 않습니까?
네네, 있죠.
이게 불과 수십만 원짜리 거의 뭐 상업용 드론에 파괴되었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그 1인칭 시점 드론, FPV 드론이라고 부르는 거죠.
네, 맞습니다. FPV, First Person View 드론이요. 조종사가 고글 같은 걸 쓰고요. 실시간으로 드론 카메라가 보내주는 영상을 보면서 마치 정말 비디오 게임 하듯이요.
게임처럼요. 와.
네, 그렇게 직접 조종해서 목표물에 그냥 충돌시키는 뭐 그런 자폭 방식입니다.
정말 영화에서나 보던 장면 같은데요.
그렇죠. 근데 이게 이제 현실이 된 건데 저렴하고 또 대량 생산도 쉽잖아요. 그리고 운용법도 비교적 간단하고요.
네, 그렇겠나요.
이런 소형 FPV 드론이 이제는 전쟁터에서 완전히 새로운 보병 역할을 하고 있다고 봐야 합니다. 가성비가 엄청난 거죠.
가성비요. 하긴 뭐 수백억 대 수십만 원이니까요.
네. 그래서 전선에서는 병사들이 예전처럼 탱크를 타는 게 아니라 오토바이 같은 걸 타고 기동성을 높인다거나 아니면 드론 조종 신호를 방해하는 거 있잖아요. Jamming.
아, jamming 장비요.
네. 그 휴대용 jamming 장비를 배낭처럼 메고 다니는 모습도 흔해졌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전술 자체가 아주 급격하게 변하고 있는 거예요.
이야, 기술 하나가 전술까지 바꾸는군요. 근데 기술 진화 속도도 정말 와, 무섭더라고요. jamming을 피하려고 전파 대신에 광섬유 케이블로 조종하는 드론도 나왔다고 하고요.
네, 그런 것도 있고요.
심지어는 숙련된 조종사가 없어도 인공지능 AI가 스스로 경로를 찾아 비행하는 드론까지 투입되기 시작했다 이런 내용도 있더라고요. 물론 뭐 아직 최종 공격 단계에서는 인간의 승인이 필요하다고는 하지만요.
네, 그 점은 아직 남아있긴 한데 그렇지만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AI 기반의 완전 자율 공격 드론. 그러니까 인간의 개입이 전혀 없이 스스로 표적을 식별하고 또 공격할지 말지를 결정하는 그런 무기 시스템의 등장이 이제 정말 임박했다는 걸 시사하는 거죠.
완전 자율 공격 드론이요? 어휴, 생각만 해도 좀 섬뜩한데요?
그렇죠.
아무튼 이런 군사적인 효용성이 계속 입증되니까 뭐 각국 정부, 특히 미국이 이 드론 기술 자체에도 주목하지만 또 이걸 어떻게 막을 것인가, 이 방어 수단에도 관심을 갖는 건 어찌 보면 필연적인 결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 그래서 그렇군요. 그래서 현직 미국 대통령인 트럼프 대통령이 최근에 드론 관련해서 행정명령에 여러 건 사명을 한 거군요. 이게 단순히 그냥 위험한 드론을 막는다 이런 수준이 아니라 아예 관련 산업 생태계 자체를 미국 중심으로 키우겠다 이런 의지가 아주 강하게 느껴지던데요.
네, 정확히 보셨습니다.
자료를 보니까 드론뿐만 아니라 뭐 미래 운송수단으로 얘기 나오는 비행차나 아니면 초음속 항공기까지 막 언급하고 있더라고요.
네, 맞아요. 트럼프 행정부의 정책은 크게 보면 두 가지 방향으로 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말씀하신 대로 방어 측면이에요.
방어.
네, 불법 드론이나 아니면 뭐 부주의하게 사용되는 드론들로부터 미국의 영공, 또 공항이나 발전소 같은 주요 기반 시설들, 그리고 월드컵이나 올림픽 같은 대규모 행사 있지 않습니까?
네네, 중요하죠.
그리고 당연히 군사시설 같은 것들을 보호하겠다. 이게 첫 번째 목표입니다. 그래서 이걸 위해서 특정 시설 상공에는 드론 비행을 제한하는 규정을 만들고 또 불법 드론을 탐지하고 추적하는 시스템을 도입하고 만약 위반하면 처벌을 강화해라. 이런 지시가 내려진 거죠.
그렇군요. 방어망을 확실히 구축하겠다 이런 거네요. 그럼 다른 한쪽은 역시 산업 육성이겠죠.
네, 바로 그겁니다. 두 번째 축은 산업 육성이에요. 정부 기관부터 미국산 드론 사용을 우선시하도록 하고 미국의 드론 공급망 자체를 더 튼튼하게 만들고 나아가서는 미국 드론의 수출까지 장려하겠다. 이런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 확실히 미국의 기술 패권을 되찾고 또 이걸로 일자리도 만들겠다. 이런 목표가 아주 명확해 보이네요.
네, 그렇죠.
아까 말씀하신 그 플라잉 카, 전동 수직 이착륙기, eVTOL이라고 하던데 이것 관련 규제를 빨리 마련하라는 지시도 그런 같은 맥락이겠네요.
네, 정확합니다. 그것도 같은 맥락이고요. 더 나아가서는 마하 5 이상, 그러니까 음속의 5배 이상 속도를 내는 극초음속 비행 기술 있잖아요.
극초음속이요. 와.
네, 이 하이퍼소닉 기술 연구 개발을 확대하고 또 관련된 규제도 미리 정비해라 이런 지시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정말 광범위하네요. 드론에서 시작해서 극초음속까지.
네, 이 모든 걸 종합해보면 결국 드론을 포함해서 이 첨단 항공우주 기술 전반에서 미국의 어떤 압도적인 리더십을 다시 한번 확고히 하려는 그런 국가 차원의 아주 전략적인 포석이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결국 안보 강화랑 미래 경제성장 동력 확보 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으려는 거군요.
네, 바로 그거죠. 안보와 경제 두 가지 목표를 동시에 추구하는 겁니다.
오늘 이렇게 쭉 살펴본 내용들을 종합해 보면요.
드론 기술이라는 게 이미 뭐 전장의 규칙을 바꾸고 있을 뿐만 아니라 앞으로 우리 산업 지형이나 어쩌면 우리 일상생활까지도 크게 변화시킬 그런 잠재력을 가진 게 분명해 보입니다.
네, 그 파급력이 상당할 겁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이렇게 발빠르게 정책적으로 대응하는 걸 보면 이런 변화의 중요성이나 파급력을 충분히 인지하고 있다는 증거겠죠.
그렇죠. 미국 정부도 심각하게 보고 있다는 뜻이고요.
여기서 이제 중요한 질문은 이거 같아요. 그래서 이 모든 변화가 우리에게 궁극적으로 의미하는 바는 무엇일까?
네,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 특히 그 인공지능 AI하고 결합된 자율비행 드론, 더 나아가서 자율공격 드론의 발전은 우리에게 정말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어떤 질문일까요?
기술 개발 속도는 뭐 아시다시피 기하급수적으로 빨라지고 있잖아요. 그런데 과연 우리의 어떤 윤리적인 고민이라든가 법적, 사회적인 규범을 만드는 속도가 그 기술 발전 속도를 따라갈 준비가 되어 있느냐는 거죠.
아, 그게 문제네요. 속도 차이.
네, 기술의 편리함이나 효율성이라는 밝은 면 뒤에 분명히 존재하는 어떤 책임의 문제, 또 통제의 문제. 어쩌면 이 지점이 앞으로 당신이 계속 관심을 가지고 좀 성찰해 볼 만한 가장 중요한 숙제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기술 발전과 함께 우리가 풀어가야 할 윤리적, 사회적 과제에 대해서도 깊이 생각해봐야 할 시점인 것 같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